뭐요?
용수 있어.
6kg.
맞다, 그딱 맞게 온대. 나는 복대 와서 진짜 고맙고 감사해.
야, 이거
자, 파이팅.
너무나 빨리.
복대 많이 먹어라.
내 배불러 죽겠어. 응? 67세에 뭐 출산 소식하면 맨날 하다가
놀러 가는데 굳이 안 가겠다는 사람한테 가서 가서 갈 필요 없어.
우리끼리 갈만한 사람끼리 가면 돼.
67세.
젊은이.
야, 우리 친구들 놀러 가는 친구들 요거 생각하면 돼.
나 그때 정유실에서 친구 시골도 연락하는 게 한 30년 일에 우리 초등학교 선생님한테 나 그거를 생각했는데.
사람 같은 경우는 오히려 친구들한테
그 내가 이거 다음 가면 얼마나 하겠나. 그가 한우리한테 바꿔라.
우리가
보자,
영수증 뭐
열 맨다. 술 마셔봐.
이거 좀 더 갖고 있어.
어, 한편은 이해를 해.
이가 못 먹어요. 나는 이리가
달라요.
이가 저도 다 먹었어.
예.
그거 다 살아.
그래도 좀 사장님하고 좀 그게 좀 인연이 있어가지고 이게 지금 몇 분, 3회째인가 이래 가고 있는데 하여튼 뭐 안전하게 잘 뭐 일해 주셔가지고 고맙습니다.
말만 하면. 우리 옛날에 그 간지 알지? 그 봄, 그 뭐지? 동의보감.
그래.
그 수선사 갈 때, 그 다리 지나갈 때,
돈?
무섭다.
수선사.
아, 수선사 그래.
응.
아, 그거 좋더라, 그지?
그 다리 지나가는 거 사장님 댁에 못 지나간다 안 하더나?
그래, 그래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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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우리 박수 쳤다 이거 그때.
그랬다.
어이 남주야, 니 옷 그거 가만있어 봐라. 가만히 있어, 선생님은 가만히 있어.
아,
응, 물티슈.
뭐고?
뭐라고?
악세사리 너무 크게 잡았구나.
고추라고?
고추라 그래 내가.
아이고 참.
니 고추라 했잖아.
고추라 했어?
어.
그 가서 내가 닦아주면 된다.
가서 아니다, 위에다, 위에.
아니, 우리 회장님은 그 쪽 빨아먹는다니까?
내는 뭐란데?
응.
한국인들은 내가 보니 장갑도 양말
아, 이거 못 뛰겠는데.
어?
못 뛰겠네.
얼마나 그건 아니다.
그러니까.
아버님께서 누군가 출신이야.
인간이 그냥 너희들인가 진짜.
가만히 나 듣지 말고 가만히.
아니, 저 집 젓는 게 아니고, 이 사람아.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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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
아, 나 이것도 따로 전화했긴 해.
요 나가
옛날 그 휴고 전시회 무슬림들 오면 따로 주는 거 있지. 당연하지. 너,
그래 이모
이모 한다, 이가.
이모 할머니 아버지
그, 당연하지미가 만날 종을 보면 땡깔 좋다.
뭐 사장님하고 내하고 지금 계속 같이 묻는데 그죠?
야, 정부가 땡깡하게 되겠네.
그러고 우리는 친구니까.
휴가한테 던져보니까.
열리지 나이다.
하나, 둘,
가자요. 가자요.
내 마음에 보내주지.
아니 희기는 진짜 희기란다. 야 역시 어디 갔노?
기분 좋으면 보내줘, 안 그래? 이 조건이야. 또 찍으라고. 자, 앉은 사람 찍어준다.
욕 좀 하지. 어? 욕 좀 하지.
어여, 욕도 욕같이 안 들리고 똑같이 들린다.
어. 욕 좀 해라.
아, 그래. 자, 다 같이 앉아, 이제.
욕 좀 하지. 욕 좀 하지.
욕같이 안 들리고 똑같이 들린다 하잖아.
아, 나는 많이 찍었다.
희기한테로 붙으라. 희기한테로 붙으라. 어디가? 야.
그래서 이제 그러면 내가 일주일에 화요일하고 목요일에 물치료 받으려니까.
그거는 자연의 신이다. 어쩔 수 없어.
자,
아니, 저 왜 저러는 마이클 잭슨.
웃으세요.
아야야, 아야야.
뭐, 아,
이 앞으로 넘어진다. 아이고,
얘기 말은 자신 없으면 자신 그 말이야, 이 말이야. 맞지? 그게 정답 아니야. 설계 다 썼잖아.
나는 저 희귀인 줄 알고 희귀가 니 왜 하고.
죄송합니다.
친구야,
어?
그래, 이래 떨어져 이래가 치더라. 그래, 그래.
나는 주는 여자 좋아하고 안 주는 여자 싫어한대.
어.
사랑이 콩깍지 해버렸다.
나는,
라라라라 빠밤 빠.
자, 누가 노래 한번 땡기죠?
세상을 살다 보면 이러쿵 저러쿵 말도 많지만.
아이고, 다 못했어.
아유.